한간에는 그 아들의 그 아빠의 그 아들이야, 아니면 정말 부모는 아이의 거울이야. 또, 또 이렇게 또 하죠. 음. 아버지의 나쁜 습관은 내 때에서 끊어야 돼. 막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요. 우리 김동호 목사님은 삼형제와 또 손주들까지 이 삼 대까지 너무너무 화목하게 지금 계속 내리 사랑으로 이어가고 계시잖아요. 그 모습이 부러우면서도 말씀도 해주셨지만 아이에게 더 예절을 지키는 부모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돌아본 결과 이 훈계와 양육은 안 되고 계속 그 마음이 커져서 목소리가 <laughs> 커지고 그 이후에 저는 한숨만 늘고 이게 많은 지금 부모들의 마음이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훈육과 양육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김동호 목사님과 김한원 목사님께서 조금 저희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목사님들 설교도 오늘 좋았고 지금 이제 말씀도 좋은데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를 저는 기억하고 있어요. 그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는 자녀의 성장 발달, 지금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성장 발달의 그 맞도로 부모 역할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영유아기는 애착관계라 그러잖아요. 음. 이거 뭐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 이미 다 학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럴 때는 아이랑 눈을 맞춰주고 충분한 애착이 형성되도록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영유아기가 지나면 이제 아동기인데 이때 역할은 슈퍼바이저예요.
음. 음.
해야 되는 일과 하지 말아야 되는 일을 분명히 가르쳐야 돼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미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냥 사랑으로 다 허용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아까 사무엘도 아마 그 허용, 그, 그걸 잘 못 가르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슈퍼바이저니까 이건 안 돼.
음.
이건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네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떠드는 거 아니야. 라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음. 훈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아동기를 지나서 청소년기로 들어가면 부모의 역할은 뭘로 바뀌어야 되느냐? 코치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니? 이렇게 하는 게 좋겠는데 이렇게 코치가 되는 거고 실제로 운동선수는 본인이 뛰는 거니까.
음.
근데 어릴 때 감독관으로 잘 키우지를 않았어.
음.
근데 사춘기가 됐는데도 감독관 역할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
음.
통제하려고 들고 조종하려고 들고 이러니까 애들이 이제 엇나간다는 거예요. 이론은 그렇습니다. 이론은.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성인이 되면, 아, 근데 저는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했어요.
네.
정말
예.
음.
노력했는데 성인이 되면 프렌드예요.
음.
음.
그쵸.
더 이상 부모가 아니에요. 이제는.
어.
이제는 독립된 인격으로 봐주고 오히려 자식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음.
어.
맞아요.
성장하면 이제. 그런데 다 컸는데도 아직도 슈퍼바이저야.
음.
아직도 감독관이에요.
너는 왜 반찬을 그렇게 하냐?
음.
살림을 그렇게 하냐?
아.
옷을 왜 그렇게 입었냐?
음.
이렇게 될 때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자녀들은 분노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키우는 게 가장 전문적인 일이고 가장 기도 많이 해야 되는 일이기는 하지만 이거 일반적으로 이미 다 나와 있는 이 정도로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어, 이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해보면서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음, 음,
자녀를 잘 키우고 싶잖아요.
네.
그죠?
음, 음,
네.
이걸 뒤집는 거예요. 자녀를 망치고 싶은 부모는 없잖아.
음,
근데 자녀를 만약에 망치고 싶으면 네가 다 해줘라요.
음,
판단도 대신 해주고 먹는 것도 대신 먹여주고 옷도 대신 입혀주고 결정을 다 부모가 해줘라.
음.
그럼 네 자식은 백 퍼센트 망가진다. 그러면 결국 자녀 교육의 목표는 뭐냐? 아이가 자립하는 거예요.
그렇죠.
혼자 생각하고 혼자 판단하고 혼자 갈 수 있도록 부모가 그렇게 키우면 정말 잘 키운 거다. 음. 근데 여기에 이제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이 함께 돼야 되겠죠. 음. 그럴 때 모르겠어요. 지금 이 방송 보는 분들이 연령대가 다양할 텐데 아직 그 아이가 없는 젊은 친구들 또 아이가 어린 분들을 빨리 시작하기를 바라고 이미 성장했으면은 빨리 잘못한 거 사과하고 <laughs> 역할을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